風向きがあまりにもひどい。
こっち来てるっすね。こっちの方にも吹いてるっすね。
そうです。なんで、なんであそこにと止めてこう迎え撃ちたかった。
あ
はい。そしたら絶対守れたんですけど。さあ、どうでしょう。ここから全部あそこまで飛ばしてます。
上まで。
はい。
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일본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일 오후 한 시경 혼슈 북동부 이와테현 오후나토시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이틀째 진화 작업이 이어지고 있지만 피해 규모는 커지고 있습니다. 이십육일 발생한 산불로 육백만 제곱미터 이상이 불에 탔고 주택 여든네 채 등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오후나토시 당국은 팔백칠십여 가구 이천백여 명에게 피난 지시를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시뻘건 불길이 치솟고 하얀 연기가 온 산을 덮었습니다. 불이 옮겨붙은 주택과 차량들은 자욱한 연기에 가려 잘 보이지 않습니다. 소방 당국과 자위대는 화재 발생 직후부터 상공에서 소화 작업을 진행하려 했으나 강풍으로 인해 지상 작전에만 투입됐다고 하는데요. 결국 산불 발생 이튿날이 되어서야 항공팀이 동원된 본격적인 진화 작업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번 산불이 발생한 이와테현에서는 지난달 십팔일부터 건조주의보가 발령되었고 이후부터 크고 작은 산불이 이어져 왔습니다. 오후나토시의 이월 평년 강수량은 사십일 밀리미터이지만 올해는 비가 이 점 오 밀리미터밖에 내리지 않았습니다. 강우량이 이 점 오 밀리미터로 지난해와 비교하면 오 퍼센트밖에 내리지 않았을 정도로 비가 부족하고 건조했는데 이 지역의 최대 순간 풍속이 한때 초속 십팔 점 일 미터를 기록할 정도로 강풍이 불었으니 그야말로 강풍이 불어닥치면서 불씨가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얼마 전 일본 홋카이도 지역에는 폭설이 내려 인명피해가 컸는데 이 지역은 반대로 눈, 비가 적어서 피해가 커졌습니다. 지난 사일 일본 홋카이도 동부 오비히로에는 열두 시간 동안 무려 백이십 센티미터의 눈이 내렸습니다. 일본 관측 사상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혼베츠는 백칠 센티미터, 메무로는 백오 센티미터의 강설량을 기록했을 정도로 도호쿠 지역은 폭설이 커다란 피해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혼슈 북동부 이와테현에는 눈, 비가 극도로 적어 건조함이 이어졌고 여러 차례 산불이 나더니만 대형 산불이 나고만 것입니다. 연이은 대형 산불로 여의도 두 배 면적이 타버렸습니다. 이번에도 순식간에 강풍을 타고 온 대형 산불을 피하지 못한 지역 주민들은 충격과 공포를 감추지 못했는데요. 지역 주민들은 산불이 빠르게 번지면서 귀중품도 챙기지 못한 채 패닉 상태로 도망쳤다고 토로했습니다. 이와테현 연안 남부 지역에는 지난 십팔일부터 건조주의보도 발령된 상태로 현재도 대기가 매우 건조한 상황입니다. 보고 계신 모습은 화재가 어느 정도 진압된 이후의 피해 지역입니다.
그야말로 초토화된 모습입니다. 이번 산불로 일부 학교는 휴교를 결정했고 산불 장소 주변 지역을 지나는 철로를 보유한 산리쿠 철도는 사카리역과 산리쿠역 사이 약 이십오 분 거리 철도 구간의 운행을 중단하고 임시 버스를 운행하기로 했습니다. 산불 발생 다음 날 아야사토에서 시신 한 구가 발견됐지만 시 당국은 대피자 명단을 작성해 실종자나 미처 피난하지 못한 사람이 없는지 아직도 확인 중이기 때문에 피해 규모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와테현은 피난민들의 생활이 장기화할 가능성에 대비해 재난구호법을 적용하고 긴급 가설 주택 제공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와테현은 오월 말까지 산불 경계 선언을 발령한 상태입니다. 일본인들은 그간 지진, 해일 등 자연재해를 대비하기 위해 안간힘을 써왔습니다. 하지만 산불에 대한 관심과 대비는 상대적으로 부족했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일본에서 산불과 관련된 충격적인 내용이 발표된 바 있습니다. 일본의 한 연구팀이 시베리아에서 대규모 산불이 발생하면 대기 오염으로 인해 일본에서 연간 최소 이만 명이 더 사망할 것이라고 경고한 겁니다. 이 같은 연구 결과는 과학 저널인 지구의 미래에 게재된 홋카이도 대학, 도쿄 대학 등의 연구 결과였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지난 이천삼 년 시베리아에서 일본 국토의 절반 이상에 해당하는 약 이천만 헥타르의 숲이 불타버렸고, 연구팀은 당시 산불 결과를 이용해 대기 오염으로 인한 건강 문제와 기타 문제의 규모를 추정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천삼 년에 비해 초미세먼지 등 대기오염 물질이 두 배나 발생한 대규모 산불이 일본에서 발생하면 연간 사망자가 이만 명 이상 늘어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왔다는 것인데요. 일본이 이웃 나라의 산불로 인한 국경을 넘는 대기 오염으로부터 자유롭지 않다고 경고한 것입니다. 지구 온난화 등으로 인해 산불의 빈도와 규모가 증가하는 것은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캐나다에서 발생한 산불로 인해 뉴욕의 대기 오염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진도 자주 나고 얼마 전에는 화산 분화까지 일어났는데 시베리아의 산불까지 걱정해야 하다니 일본 국민들의 스트레스 지수는 정말 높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최근 들어 이런 재난들이 한 번에 몰아서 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된 지 겨우 두 달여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벌써 지진, 산불, 화산 분화를 모두 겪었습니다. 지난 구일 일본 규슈에 있는 사쿠라지마 화산에서 화산 번개가 포착됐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 중 하나로 꼽히는 규슈 남부 가고시마현 사쿠라지마 화산이 폭발적 분화를 일으켜 화산 번개를 만들어낸 장면이 포착된 것이었습니다. 사라쿠지마는 최근 연이은 폭발적 분화를 일으켰는데요. 천구백십사 년 대분화 때 한쪽 바다가 메워져 현재는 규슈와 이어진 반도 형태로 돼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지난 구일 오후 여덟 시 삼 분쯤 사쿠라지마 미나미다케 정상 화구에서 분화가 발생해 화산재가 이천 미터 상공까지 치솟았습니다.
당시 뿜어져 나온 분석은 팔백에서 천백 미터 거리까지 날아갔고 화산재 속 입자가 마찰해 생긴 정전기로 인해 검은 연기 사이에서 화산 번개가 번쩍이는 장면도 여러 차례 포착돼 공포를 자아냈습니다. 올해 들어만 서른한 번째라 대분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지만 인근 지역 주민들에게는 일상적인 일로 받아들였습니다. 워낙 분화하는 화산에 둘러싸여 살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일본 여행은 목숨을 걸고 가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천재지변과 자연재해뿐 아니라 올봄 일본 여행을 계획 중인 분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관광객이 몰리자 일본이 관광객을 대상으로 돈벌이에 혈안이 된 듯합니다. 일본 정부가 출국세 명목으로 징수하는 국제관광 여객세를 현행 천엔에서 삼천에서 오천엔, 우리 돈 이만 구천에서 사만 팔천 원으로 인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십칠일 요미우리 신문은 집권 자민당이 국제관광 여객세의 인상폭과 사용처 확대 등을 결정하기 위해 의견을 수렴하기 시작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인상 이후 세액은 일본보다 많은 출국세를 징수하는 호주와 이집트 사례 등을 참고해 삼천에서 오천엔 정도로 올리는 방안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앞서 일본은 이천십구 년 일월 국제관광 여객세를 도입해 일본에서 외국으로 가는 항공기나 크루즈선 탑승객에게 일 인당 천엔을 더하는 방식으로 출국세를 징수해왔습니다. 일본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은 물론 출국하는 자국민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외국인 관광객 급증이 급증하면서 제기된 오버투어리즘, 즉 과잉 관광이 문제가 되자 관광세를 더 받아서라도 관광객을 좀 줄이자, 그리고 세금도 더 걷어버리자, 이런 결론을 내린 듯한데요. 이미 일본의 출국세 관련 세수는 크게 늘어 이천이십오 회계연도에는 약 사천칠백삼십삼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런데도 더 받아내겠다는 것인데요. 이미 일본에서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종료되고 외국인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호텔과 여관 투숙자에게 부과하는 숙박세를 도입하거나 도입 예정인 지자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숙박세를 부과하는 일본 내 지방자치단체는 아홉 곳에 불과했지만 올해 들어 지방의회에서 숙박세 도입을 결정한 곳은 총 스물다섯 곳으로 증가했습니다. 지금까지 받아온 숙박세를 인상하겠다고 밝힌 지자체도 있습니다. 일본 대표 관광도시 중 하나로 꼽히는 교토시입니다. 현행 구천사백 원 수준인 숙박세를 구만 이천 원으로 열 배까지 대폭 인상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 번에 숙박세를 열 배나 올리다니 마치 이렇게 올릴 건데도 올 거냐? 이런 태도입니다. 일본의 관광세 폭탄이 현실화되자 주변국들의 올해 일본 벚꽃 구경은 좀 생각해 봐야겠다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관광객들의 중요성을 너무 모르고 세금 더 걷는 대상으로밖에 보지 않는 등 홀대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